빠숑의세상답사기. 안녕하세요, 빠숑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제 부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랬죠.
네. 오늘은 이제 다음 도시 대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구가 이 책을 쓰실 때는 엄청 상승기였나 봐요.
작년에 상승기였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상승 요인이 여러 가지 요인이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일단 대구에서는 정리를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작년에 아마 수성구 같은 경우는 이제 투기 과열지역으로 지정이 되기도 했죠.
네.
네, 지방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지정이 됐었죠. 네.
네. 대구에 대해서, 대구 자주 가시잖아요, 빠숑님.
자주 갈 타이밍이 있고요.
네.
또 몇 달 또 안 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아무리 안 가도 석 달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지난달은 3번 갔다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대구에 대해서 더 해주실 얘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가서 떡볶이만 먹고 와서 뭐 무슨 얘기를 해드릴까요? <laughs> 떡볶이 얘기할까요?
<laughs> 대구 가시면 대구에서 무슨 얘기 하세요?
<laughs> 그래서 또 이제 클라이언트 미팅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 특강 하죠. 예, 이번에도 책 나와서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는 있다 가지고 특강을 하고 왔죠. 네.
그래서 수성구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해서 많이 하셨어요. 책에 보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강남구를 일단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 다른 지역들 설명을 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입지 평가, 상품 평가를 할 때 일단은 강남구를 설명해야지 다른 지역 설명하기가 편해요. 예, 그래서 이제 똑같습니다. 그 대구도 수성구를 설명한 다음에 수성구 아닌 지역까지 설명을 해야지 이해가 더 빠른 거죠. 그래서 이번에 특강할 때도 수성구 설명을 시작한 다음에 저희 달성군까지 싹 설명을 드렸죠. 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구의 교육을 대표하는 도시라고 이제 교육 프리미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대구는 뭐 이렇게 유달리 교육에 대해서 열의가 높은 이유가 뭘까요?
네네.
<laughs> 네.
그러니까 대구뿐만이 아니라 비서울 지역들은 다 교육에 대한 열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옛말에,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고 뭐 말은 태어나면 뭐 제주도로 보내라 그런 말씀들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지방에 살다 보면은, 그러니까 저희처럼 서울에 살면은 잘 인식을 못 하시겠지만, 서울 대비 소외가 되고 있다는 것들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짧지는 않지만 한 10년 정도 경기도에서 살았거든요. 신혼 때. 예, 살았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냥 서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으니까 별 그런 반응이 없었는데, 경기도나 인천 사시는 분들도 서울보다 소외된다는 걸 느끼신대요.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언급도 그렇고. 근데 이제 그 수도권 말고 그 수도권 이외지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더 그런 것들을 느끼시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소외감을 내 자식들한테는 느끼지 않게 해주려고 무조건 서울로 보내려고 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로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서울에 있는 직장으로 취직을 시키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직장에 취직하려면은 좋은 대학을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시키죠. 그리고 이제 사법고시 이런 것들도 아마 이제 법원이 워낙 그 서울에 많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보내려고 하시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대구도 대구지만 광주 쪽 호남 쪽에서도 사법고시의 합격률이 되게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다 이제 서울에 있는 그런 법원들, 검찰직 이런 쪽으로 많이 진출하셨던 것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만 이제 이거 책을 전반적으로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하나만 좀 정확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대구는 비싼 이유를 자꾸 사람들이 학군이 좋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학군이 좋기 때문에 비싼 것도 맞는데 왜 학군이 좋은지를 일단 먼저 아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여쭤봤잖아요. 왜 대구에 이렇게 교육열이 높으냐고. <laughs>
<laughs> 네.
네.
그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서울에 진출을 시키고 싶어서 그런 거고요.
네.
대구를 탈출시키고 싶어서 아마 공부는 더 시켰던 것 같아요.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제가 부모가 되니까 그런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일단 수성구가 비싼 이유는요. 학군이 좋아서도 그런 이유가 포함이 돼 있지만 그거보다도 일자리가 좋아요.
일자리는 중구가 보통 많이 언급하지 않으셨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절대적으로 숫자가 많은 게 중구고요. 절대적으로 숫자가 많은 게 중구인데 사람들이 선호하는 직장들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직업이 제일 좀 자식들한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건물주요.
<laughs> 건물주는 중구에 많겠네요. 뭐 수성구도 많긴 합니다. 건물주 말고. 그거는 그냥 뭐 직업이 아니어도 되잖아. <laughs>
어, 은퇴가 없이 할 수 있는 전문직 이런 거죠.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사자가 붙은 것들이죠.
네, 네.
의사, 그다음에 변호사, 그다음에 뭐 법원, 뭐 판사, 그다음에 또 뭐 그런 경우죠.
네, 네.
회계사, 뭐 기타 등등. 그다음에 공무원들.
네.
그다음에 또 요즘은 선망 직장들이 방송국 PD들, 기자들, 뭐 선망 직장이죠. 그게 저희 대구에는요, 너무 신기하게 수성구에 다 있어요.
네.
법원, 은행, 그다음에 뭐 관공서, 그다음에 뭐 박물관, 박물관도 거기 다 있는 거죠. 수성박물관 거기 있잖아요. 뭐 그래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양질의 직장이라고 하는 것들은 거기 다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구 수성구 이외에는요, 중구는 상업시설 위주의 오피스가 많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지역들, 뭐 달서구라든지 달성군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제조업 위주잖아요. 그래서 좀 이게 좀 뭐 계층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선호도가 되는 직장들은 수성구에 다 있고 나머지 지역들은 이렇게 좀 퍼져 있다. 그렇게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수성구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일단 서울에 있는 강남구 플러스 종로구 플러스 여의도 플러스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3대 업무지역을 다 플러스 해놓은 거에다가 학군까지 포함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수성구가 제일 비쌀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대구는 수성구가 압도적으로 비싸고 그 다음이 어디가 될 것인가 이렇게 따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빠숑의 그 촌철살인 포인트 보면 수성구가 평당 3천만 원이 넘는 아파트 단지가 될 것인가, 어떤 단지가 평당 3천만 원이 넘는 아파트 단지가 될 것인가 주목하라고 하셨는데 될까요?
네네. 네.
<laughs>
<laughs> 그 책이 작년 이제 가을에 나왔거든요.
네.
예, 됐어요 벌써.
아, 그런가요?
예, 예.
대구가 평당 3천만 원인가요?
지금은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더 올라가진 않고 있는데, 보통 이제 많이 오르면은 또 한 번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잖아요.
네. 네.
예, 지금 그때 2천만 원 후반대 언급했던 단지들은 다 3천만 원이 넘었고요. 넘었고 전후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지금은 이제 잠시 보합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아파트까지는 다 설명을 안 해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각 지역별 시세와 아파트 정보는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는 있다에 다 설명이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꼭 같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좀 죄송했던 얘기인데, 근데 제가 봐도 이게 두 권으로 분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한 권이 너무 두껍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 책도 지금 너무 두꺼워서 너무 무거워요.
예, 이것도 솔직히 예, 두꺼웠죠.
<laughs>
이거 원래 처음에 22,000원 받으려다 이것도 <laughs> 좀 가격을 낮춰서 18,000원 나갔던 것들인데 또 두 권으로 내야 되니까 가격 부담 되실까 봐.
400페이지가 넘어요.
예. 그래서 아무튼 꼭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는 있다랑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아파트까지 제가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최소한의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는 설명들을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에 설명을 해놓은 것이고요. 그 구체적인 지역과 구체적인 아파트의 설명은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에는 있다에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두 개를 꼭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지역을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3천만이 넘어간 단지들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거 다 제가 상위 위에다가 표시를 해놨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뭐 찍은 게 아니라 만약에 넘는다고 하면은 그 아파트밖에 없거든요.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한 곳만 선택하라고 하면 무조건 수성구라고 하셨는데 뭐 빠숑님은 대구 가서 만약에 살아야 된다 하면 수성구에 가서 사시나요?
네. 네.
네. <laughs>
제가 <laughs> 3주 전에 이제 대구 특강을 갔었어요.
네. 네.
특강을 어디서 했냐면요. 그 수성구에 가면요. 그 범어동 사거리가 있습니다. 제일 비싼 아파트 두 개가 있어요.
네.
예. 거기 그랜드 호텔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제일 고급 호텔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대구가 이게 비즈니스가 많지는 않나 봐요. 특급 호텔이 없어요.
네.
그 광역시인데도 불구하고 부산 가면 많잖아요. 근데 대구는 거기가 제일 좋은 호텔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제가 잠을 자러 간 게 아니라 컨퍼런스가 있어가지고요. 강의를 하러 갔는데
무슨 말씀하시려고 그렇게 설명이 길죠? <laughs> 네.
1층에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저브 매장이 조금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 그냥 앉아 있었어요. 제가 뭐 시간이 좀 한 30분 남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커피를 한 잔 쫙 먹고 있는데 굉장히 우아하게 생기신 그 사모님이, 그러니까 밍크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딱 다가오시더니 갑자기 내 앞에 딱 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딱 쳐다봤더니 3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그래서 예? 네.
<laughs> 그랬더니 왜 그러시죠? 그랬더니 결혼 안 했죠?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랬더니 명함을 딱 주시는데 무슨 무슨 뭐 고급 뭐 명문가 무슨 매니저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런 명함 처음 봤어. 그래서 선을 볼 생각이 없냐고, 명문가 지방가 선을 보게 해주겠다고 저한테 명함을 내세우신 거였어요. 그래서 야, 수성구가 그런 곳이구나. 예, 그런 감동을 주는 수성구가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명함을 받아오진 않았습니다. 저는 결혼했습니다 라고 해서 이 반지를 보여줬거든요. 예, 그래서 딱 거부하고 나오긴 했는데 기분은 좋았습니다. 네, 결혼을 안 한 사람으로 보여서 네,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수성구 만세.
안 한 사람으로 보였는지 아니면 못한 사람으로 보였는지는 모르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 그랜드 호텔에서 맞선을 많이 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거기 그런 매니저분들이 많이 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여기까지 하죠. 뭐 이렇게 훈훈한 마무리 좋네요. <laughs>
학교랑 학원과 인접성만 보면 된다고 이제 지역 얘기하실 때 서울이나 경기권 이외에는 역세권에 대해서 크게 아주 뭐 이렇게 강조를 하시진 않는 것 같아요.
네. 보통 그 역세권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그 역세권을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광주도 그렇고요, 대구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대전도 그렇고요. 그 전철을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으세요. 그러니까 보통 뭐 자가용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버스를 이용하시거나 걸어가시거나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은 전철을 타고 가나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나 시간이 똑같이 걸리면 전철을 탈 필요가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입지들은 보통 그 지하철 역세권 프리미엄이 있긴 있죠, 당연히. 근데 서울이나 부산처럼 높지는 않은 거죠. 예, 그런 측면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구에 대해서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
떡볶이가 맛있어요, 대구는. 그래서 떡볶이 맛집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한 번씩.
아니, 대구 계시는 분들이 섭섭해 하시겠어요.
네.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데 쟤는 맨날 와서 떡볶이 얘기만 하냐고.
왜냐면 떡볶이처럼 중독성이 강한 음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음식들은 그냥 가서 안 먹을 수도 있는데 떡볶이는 배가 부른 상태에서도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구 물건 조금 더 팔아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대한민국 대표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가장 자신있게 추천하는 특강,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빠숑 김학렬 소장의 명품 강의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을 들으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 시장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지역, 어떤 상품의 수요가 많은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적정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어떤 부동산을 사야 할지에 대한 확실한 의사결정 인사이트가 생길 것입니다. 총 5강 강의 중 1강은 무료 맛보기 강의입니다. 1강을 먼저 들어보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딱 책 한 권 가격으로 명품 부동산 특강을 여러 번 반복해 들을 수 있습니다. 빠숑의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 여러분의 부동산 지식을 두 단계 올려드릴 참 좋은 강의입니다.
빠숑의세상답사기.